Pro Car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열정과 완벽함이 만나는 곳. 오늘 세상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작품을 만납니다. 힘, 럭셔리, 그리고 자유가 하나로 융합된 숨 막히는 창조물. 바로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홈입니다. 이탈리아 레이싱 디엔에이와 여행의 최상급 안락함이 결합된 비전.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Scarlet red body가 길게 뻗어나가며 페라리의 가장 상징적인 슈퍼카를 닮은 공기역학적 곡선을 따라 흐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웅장한 모터홈의 실루엣 속에 담겨 있습니다. 모든 선, 모든 디테일은 속도와 우아함, 그리고 마라넬로의 영혼을 속삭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 전면에 빛나는 페라리 엠블럼은 이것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님을 알려줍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대를 위해 다시 태어난 페라리입니다. 그 조각 같은 외관 속에는 하이브리드 브이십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powerhouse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며 이 모터홈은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고속도로 위를 질주합니다. 정적과 파워, 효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페라리의 영혼이 깨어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법은 계속됩니다. 수작업으로 가죽을 스티치한 인테리어, 카본 파이버 trim, 미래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의 ambient light. 운전석에 앉으면 마치 포뮬러 원에서 영감을 받은 콕핏이 펼쳐집니다. 모든 버튼, 모든 다이얼은 정밀하게 설계되었고 거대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주행 데이터, 엔터테인먼트를 한눈에 제공합니다. 운전석 뒤로는 럭셔리 스위트룸 같은 생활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탈리아 대리석으로 마감된 full kitchen, 페라리 가죽 공방에서 제작된 소파가 놓인 라운지, 알칸타라로 감싼 메모리폼 침대를 갖춘 private 침실, 그리고 티타늄과 유리로 마감된 욕실은 페라리 하이퍼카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기술 또한 완벽합니다. 음성인식으로 제어되는 스마트 시스템, 생활 패턴에 맞춰 학습하는 에이아이 assistant, 버튼 하나로 투명과 차광을 오가는 panoramic smart glass roof. 별빛 아래에서 잠드는 순간조차 페라리의 혁신이 함께합니다. 보스와 협업한 사운드 시스템은 엔진의 포효를 재현하거나 음악을 깨끗하게 울려 퍼지게 하며 여행의 감각을 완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페라리 역사 속 새로운 장입니다. 매일매일 페라리의 꿈을 살아갈 수 있는 모터홈. 프랑스 리비에라, 스위스 알프스, 이탈리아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당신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대담하고 미래적이며 절대 잊히지 않을 경험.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홈. 이것은 경계 없는 자유, 타협 없는 럭셔리, 한계를 모르는 속도. Pro Car Reviews는 내일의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 영광입니다. 자, 당신은 이 여정을 선택할 용기가 있습니까?